안녕하세요. 도시자연인 TV입니다. 오늘은 보라싸리버섯, 참싸리버섯 산행을 나왔습니다. 지난번에 충청권 보라싸리버섯 산행을 나왔었는데요. 강원권은 요즘 한참 나오고 있는데 충청권은 아직 이른지 유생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고민하고 있었는데요. 유튜버 독도사랑님께서 자기가 다니지 않는 구강자리 보라싸리 버섯이 좀 빨리 나오는 자리를 추천을 해주셔서 한번 오늘 산행을 나와 보았습니다. 산행지 추천해 주신 독도사랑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한번 지금 산행하면서 어떤 버섯들이 지금 이 산행지에서 올라왔는지 확인도 하고, 보라싸리버섯, 참싸리버섯 한번 수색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충청권은 나오지 않았는데요. 한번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산행지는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바닥도 촉촉하고 산세도 좋고 바람도 잘 통하는 게 버섯들 자생지 조건으로 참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참나무들도 듬성듬성 있고 경사도 어느 정도 있고요. 바람도 잘 통하고 있습니다. 한번 여기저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식용버섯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요거 아주 예쁘게 지금 깔끔하게 올라왔는데, 요거는 식용버섯인 배젖버섯입니다. 이렇게 상처를 내면은 유액이 이렇게 하얀 유액이 이렇게 흘러나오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요거 국으로 해서 먹으면은 시원하고 아주 참 좋고요. 기관지 천식 등 여러 질환에도 좋다고 하는 아주 좋은 버섯입니다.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 장소에서 또 저 앞에 싸리버섯을 하나 드디어 만났습니다. 와, 대박입니다. 이쪽은 버섯들이 많이 올라왔는데요. 요것은 붉은 싸리버섯입니다. 요거 독성이 있어서 요거 삶아서 소금 넣고 삶아서 데쳐서 2, 3일 정도 울커서 그렇게 먹습니다. 여기에는 또 개능이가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요. 비를 맞아서 이렇게 자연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녹아내리고 있네요. 올해 개능이 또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여러 종류의 버섯들이 다양하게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또 맛 좋은 닭다리 버섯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닭다리를 닮았다고 해서 닭다리 버섯인데요. 요거는 독성이 있고요. 그리고 요거 흰가시 광대버섯이라고도 부릅니다. 여기에도 또 지금 이렇게 큼지막하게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요건 독성이 있어서 데쳐서 우려서 그렇게 먹습니다.
이건 독성이 있으니까요. 그냥 먹으면은 안되는 그런 버섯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올해 충청권에서는 꾀꼬리 버섯을 보지 못했는데 이렇게 이곳에서는 꾀꼬리 버섯이 먹음직스럽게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이렇게 나팔 모양으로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생긴 노란색 꾀꼬리 버섯 식용입니다. 이거 바로 라면에다 넣어서 먹어도 좋고요. 아주 유럽에서는 즐겨 먹는 그런 버섯입니다. 이곳에 다양한 버섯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와, 장관입니다. 와, 지금 여기 붉은 싸리버섯이 줄싸리로 해서 몇 메타를 해서 이렇게 쭉 발생을 했습니다. 여기 보라싸리 버섯이면은 참 좋았을 텐데, 붉은 싸리버섯이 이렇게 줄로 해서 쭉 발생을 했습니다. 엄청납니다. 이것도 데쳐서 한 2, 3일 우려서 먹으면 참 좋은데요. 어제 비가 많이 와서 많이 녹아내리고 그래서 이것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납니다. 줄싸리 버섯이 이렇게 쫙 퍼져서 이렇게 발생을 했습니다. 또 다른 곳으로 한번 이동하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는 맛 좋은 또 접시 껄껄이 버섯이 이렇게 자생을 했습니다. 요거 갓 부위 뒷면 스펀지 부위만 떼어갖고 물에서 데쳐서 초장이나 기름장 찍어 먹으면 아주 기가 막힌데요. 약간 오징어 맛도 나고 향도 나는 아주 좋은 버섯입니다. 이렇게 큼지막하게 두 개 자랐습니다. 이것은 놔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에 또 접시 껄껄이 버섯 위생이 두 개 이렇게 발생을 했습니다. 요거 두 개 채취해서 요거 한번 집에 가서 요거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앞에는 식용버섯인 계란버섯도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요. 비를 맞아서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좀 아쉽습니다. 예. 올해 처음 보는데요. 식용버섯인 가지버섯이 이렇게 두 개가 이번 비로 올라온 것 같습니다. 여기는 다양한 버섯들이 올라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 앞에 드디어 찾고자 했던 보라싸리 버섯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한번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02년 8월 14일 드디어 기다리던 파리가 이렇게 보라싸리 참싸리버섯 줄싸리로 이렇게 발견을 했습니다. 와, 엄청납니다. 자, 엄청나죠?
자, 저 충청도 지방은 아직까지 많이 올라오지 않았는데요. 이쪽 윗지방 고산 지역은 이렇게 크게 자랐습니다. 아, 대박입니다, 아주.
엄청난 줄사리가 이렇게 장관을 이루고 능선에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와, 아주 경이롭습니다. 올해 처음 보는 보라싸리 버섯인데요. 와, 엄청납니다. 크기가 지금 이거 다 성장을 한 건 아닌데요. 이 정도 크기면은 채취해서 먹어도 됩니다. 여기 사이즈 한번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비가 많이 오고 그랬는데도 물러내리지도 않고 아주 싱싱하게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래로 해서 위로, 요거는 조금 지금 성장을 하고 있고요. 성장을 하고 있는 것도 있고 엄청 큰 것도 있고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올해 2002년 8월 14일 엄청난 크기의 또 보라싸리 버섯을 또 이렇게 만나게 됐습니다. 유튜버 독도사랑님께서 추천해 주신 산인데 한참을 헤매다가 드디어 발견을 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올해 충청권에 항상 채취를 하던 곳에는 아직 안 올랐는데 이렇게 참 멋집니다. 와, 아주 좋습니다. 요 아래도 이렇게 토닥토닥해서 뿌리 부분 해주고 이것도 또 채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엄청납니다. 크기가 하나가 사이즈가 와, 싱싱하고 참 좋습니다. 이것도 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 만나기 힘들 줄 알았는데 이렇게 또 운 좋게 귀한 보라싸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와, 아래로 이렇게 장관을 이루면서 이렇게 퍼져서 이렇게 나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하나가 오늘 어제도 비가 많이 내리고 오늘도 비 예정인데 이렇게 싱싱하게 아직도 이렇게 자라 있습니다. 지금 먹기 좋게 이렇게 큼지막하게 올라왔습니다. 이것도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두두. 아, 엄청납니다. 이것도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나네. 자, 묻어주고.
자, 이것도 다 하나씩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나네요, 이것도. 어이구, 어이구, 사이즈가 어마무시하네요, 진짜. 요거 채취하려고 한 1년 기다렸는데요. 드디어 보라싸리 참싸리버섯 이렇게 대박자리 만났습니다. 오늘 처음 오는 자리라 어려울 줄 알았는데 그래도 잘 발견을 했습니다. 야, 요거 한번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보라싸리 버섯들이 이렇게 비가 왔는데도 튼실하고 싱싱합니다. 이것들 채취하고 그래서 뿌리 부분 흙들이 많이 있어서 이런 것들은 손질해서 가시는 게 좋습니다. 뿌리 부분은 손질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오면서 여러 잡사리 버섯하고 여러 버섯들은 많이 보았는데요. 요 보라싸리 버섯이 보이질 않아서 오늘 못 볼 줄 알았는데 이렇게 한 자리를 발견을 해서 이렇게 또 채취를 했습니다. 이 뿌리 부분에는 흙들이 좀 많이 있고, 또 그리고 여기를 또 제거를 해주고 현장에다 덮어주면 또 균사 활동이 또 일어나서 내년에 또 여기서 또 많은 양을 또 채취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귀한 보라싸리 또 발견을 해서 아주 좋습니다. 또 요거 담고 다른 포인트로 이동하면서 어떤 버섯들이 자생하고 있는지 확인도 하고 보라싸리 버섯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면서 올해 처음 먹버섯을 이렇게 발견을 했는데요. 아쉽습니다. 이렇게 요즘 비가 많이 와서 이쪽은 비를 많이 맞아서 먹버섯, 까치버섯이라고도 하는데요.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이거 아쉽습니다. 요거 데쳐서 초장 찍어 먹거나 기름장으로 먹으면 아주 맛이 기가 막힌데요. 이거 조금 멀쩡한 것은 조금 가지고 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쉽습니다.
여기도 큼지막한 먹버섯이 이렇게 자생을 했는데요. 이것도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조금 상태 괜찮은 것만 조금 가지고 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큰데요. 아쉽습니다. 싸리버섯 보라싸리가 보이지 않아서 하산 중에 또 보라싸리 줄싸리를 또 발견했습니다. 와, 대박입니다. 이렇게 줄싸리로 이렇게 쭉 발생을 했는데요. 여기 해발 한 500m까지 550m, 600m, 그 정도까지 내려왔는데, 사이즈는 조금 작은 사이즈들이 이렇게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몇 개는 좀 채취해 가도록 해도 되고요. 아직 채취를 못하는 사이즈들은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성장을 하면은 엄청난 크기로 성장을 합니다. 먹기 좋은 주먹만한 것들은 한번 가지고 가도록 하고요. 엄청납니다. 여기 지금 싸리버섯이 아래서부터 위로 해서 쭉 발생을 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싸리버섯 뒤로 해서 계속 이렇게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줄로 해서 보라싸리버섯이 이렇게 발생을 했습니다. 요 보라싸리버섯 특징이 한번 발생을 하면 이렇게 줄로 해서 기차 놀이 하듯이 이렇게 쭉 발생을 합니다. 저 위에까지 끝에까지 이렇게 쭉 올라가면서 이렇게 발생을 했습니다. 이거 한 일주일 되면은 또 엄청난 크기에 머리통만하게 자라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한 덩어리 한 1kg 정도 나가는 사이즈가 되는데요. 줄로에서 진짜 엄청납니다. 여기에는 또 개능이 버섯이 이렇게 비를 맞아서 썩어가고 있습니다. 요거 몇 개는 채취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는 길에 이렇게 또 귀한 참싸리버섯 또 발견을 했습니다. 엄청납니다. 여기에서 큰 덩어리들 몇 개씩만 해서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아주 좋은데요? 요거, 와, 대박입니다. 요거 아주 한 일주일만 크면 더 좋지만 요거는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비가 계속 내리고 그래서 그런지 지금 해발이 조금 낮은 한 500, 600m에도 이렇게 올랐어요. 이 개능이도 또 이렇게 썩어가고 있네요. 이것도 가지고 가겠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강원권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보라싸리 버섯들이 지금 한참 절정이고요. 강원 영서 지역에서 보통 보면은 발생을 해서 영동 지역, 강원 영동 지역으로 채취가 가능해지고, 그 다음에 충청권으로 채취가 가능하면서 아랫지방으로 채취를 하는 그런 특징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랫지방 싸리버섯 채취를 하다가 강원권에서 또 이제 능이버섯이 이제 채취를 하면서 아랫지방으로 또 내려오는 그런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버섯 산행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 와서 여러 버섯들이, 식용버섯, 독버섯들이 자생을 하는 것을 보았고요. 그리고 지금 싸리버섯들도 낮은 지대나 지금 한참 올라오고 한 일주일 있으면은 한참 채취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한 700m 이상에서는 지금 아주 큰 사이즈로 올라오고 있어서 이쪽 지방은 지금 절정인 것 같습니다. 아쉽지만 또 독사리버섯, 싸리버섯, 붉은 싸리버섯 그런 것들은 미리 나온 것들은 줄사리로 많이 나왔는데 녹아 내리고 있어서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바랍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